KF21 보라매 vs F-22 랩터 공중우세의 판도를 바꾸는 전략적 도전. 창공의 패권을 향한 두 기체의 조우. 현대 전장에서 공중우세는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적의 항공 전력을 무력화하고 아군의 지상, 해상 작전권을 보장하는 능력은 국가 방위의 중추입니다. 수십 년간 이 영역에서 절대적 포식자로 군림해온 기체는 미국의 F-22 랩터입니다. 하지만 지금 동북아시아의 하늘에서 대한민국이 독자 개발한 KF-21 보라매가 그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단순한 성능 비교를 넘어 KF-21이 과연 F-22가 독점해온 공중우세의 영역을 어떻게 파고들 수 있을지 두 기체의 전략적 가치와 기술적 정수를 심층 분석합니다. F-22 랩터 넘볼 수 없는 스텔스의 기준점. F-22 랩터는 5세대 전투기의 정의 그 자체입니다. 0.0001제곱미터 수준의 극도로 낮은 레이더 반사 면적은 적의 방공망을 무용지물로 만듭니다. 먼저 보고 먼저 쏜다는 현대 공중전의 철칙을 가장 완벽하게 구현한 기체입니다. 압도적 기동성 두 개의 F-119 추력 편향 엔진은 초음속 순항을 가능하게 하며 근접전에서도 중력을 거스르는 기동을 선보입니다. 완성된 통합 항전장비 AN/APG-77, AESA 레이더와 통합전자전 시스템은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장악하며 파일럿에게 신과 같은 시야를 제공합니다. F-22는 단순히 전투기 한 대가 아니라 미국의 전 지구적 타격 능력과 공중 패권을 상징하는 전략 자산입니다. KF-21 보라매 4.5세대를 넘어 5세대로 진화하는 도전자. KF-21은 탄생부터 진화적 개발을 목표로 설정되었습니다. 현재 블록 -1 단계에서는 반매입 무장 형태를 취하고 있어 완전한 5세대 스텔스기라고 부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내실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최첨단 센서 퓨전 국산 AESA 레이더와 IRST, EOTGP의 통합은 F-22에 필적하는 상황인식 능력을 지향합니다. 미티어의 파괴력. 세계 최강의 공대공 미사일로 평가받는 미티어를 운용한다는 점은 KF-21의 가장 강력한 공격 포인트입니다. 마하4 이상의 속도와 거대한 불능 탈출 구역은 원거리에서 F-22와 같은 고가치 자산을 위협하기에 충분합니다. 확장성 블록 -2부터 적용될 내부 무장창과 스텔스 도료의 개선은 KF-21을 진정한 5세대 기체로 진화시킬 핵심 로드맵입니다. 공중우세 탈환의 가능성 전략적 비교 분석. 과연 KF-21이 F-22의 공중우세를 빼앗을 수 있을까요? 1대1의 단순 결투라면 F-22의 완승이 예상되지만 전쟁이라는 거시적 관점에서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첫째, 가성비와 운용 효율성입니다. F-22는 대당 가격이 천문학적일 뿐만 아니라 유지 보수 비용 또한 막대합니다.
반면 KF-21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도입 비용과 유지비를 자랑합니다. 공중우세는 결국 가용 대수에서 결정됩니다. 다수의 KF-21이 네트워크 중심전을 통해 F-22 함대를 압박하는 시나리오는 충분히 위협적입니다. 둘째, 네트워크 기반의 협동 교전 능력입니다. KF-21은 최신 데이터링크 시스템을 통해 조기 경보기, 지상 관제소, 나아가 무인 편대기와 정보를 공유합니다. 스텔스 성능의 격차를 정보의 양과 질로 극복하는 전략입니다. 특히 국산 무인 가오리 시리즈와의 협동작전이 실현된다면 KF-21은 스스로를 노출하지 않고도 F-22의 위치를 파악하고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지정학적 함해 동북아 힘의 균형 재편. KF-21의 등장은 단순히 한국 공군의 전력 강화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동북아시아, 나아가 세계 방산 시장의 지형도를 바꾸는 사건입니다. 전전 후 독자 작전 능력, 미국에 의존하던 핵심 항공기술을 국산화함으로써 대한민국은 국가 위기 상황에서 독자적인 공중우세 작전을 펼칠 수 있는 전략적 자율성을 확보했습니다. 방산 수출의 게임 체인저 F-35를 도입하기 어렵거나 F-22와 같은 고성능 기체를 원하는 국가들에게 KF-21은 최적의 대안입니다. 이는 미국의 기술 패권에 대한 건전한 경쟁이자 동맹국들의 전력 하향 평준화를 막는 완충작용을 할 것입니다. 보라매, 창공의 새로운 질서를 쓰다. F-22 랩터는 여전히 세계 최강의 공중우세 전투기입니다. 하지만 KF-21 보라매는 그 절대적 권위의 균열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KF-21은 F-21을 단순히 모방하는 기체가 아닙니다. 가장 효율적인 비용으로 가장 현대적인 전장 환경에 적응하며 끊임없이 진화하는 스마트한 도전자입니다. 최강의 공세로 공중우세를 빼앗는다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기술적 진보와 전략적 운용의 묘가 결합될 때 KF-21은 F-22가 지배하던 하늘의 문법을 새로 쓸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으로 빚어낸 보라매의 날갯짓이 전 세계 공중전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그날을 기대해봅니다.